자, 이십일 번 글의 제목 찾기다. 자, 이 글 같은 경우 어휘 같은 경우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하면서 꼭 기억을 하자. 자, 우리 모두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경험? 갑자기 noticing, 알아차리는. 뭘 알아차리지? A source of constant background noise. 어떤 근원. 끊임없는 백그라운드, 배경 소음의 한 근원. 뭐와 같은 먼 드릴, 아주 멀리서 들리는 드릴 소리나 또는 음악 소리, 어, 상점으로부터 들려오는 음악 소리와 같은 그런 백그라운드 소음의 원천이 has just ceased. 자, 막 멈췄다는 것을, 막 멈췄다는 것을 갑자기 알아차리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we hadn't noticed. 우리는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 소리를. 뭐 하는 동안? 그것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에는. 자, 우리가 어법에서 조금 조심한다면 여기서 바로 had pp. 뭐야? 그 이전에. 그러니까 멈췄을 때는 알아차렸잖아. 그러니까 멈추기 그 이전에 그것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알아차리지 못했으니까 이제 앞선 시제 바로 had 피피가 들어가는 거다. 그때는 알아차리지 못했대. 그지? 뭐 소리가 우 할 때는 그 소리가 있는지 몰랐다가 딱 멈추니까 어, 그 소리가 있었네. 이걸 알아차린 거야. 자, 그래서 your auditory area, 당신의 청각 영역은 were predicting. 자, 예측하고 있습니다. 뭐를? 그것의 어, 지속성을. 그리고 moment after moment 하면 순간순간 그 지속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as long as는 부사절이다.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야. 그 소음이 자, 바뀌지 않는 한 계속 말 그대로 이제 그 지속성을 예측하잖아. 여기서 그지? 우리가 지속성을 예측한다고 했으니까 그것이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지 않는 한 너는 뭐다? You paid no attention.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럼 by ceasing, 멈춤에 의해, 멈춤에 의해 이제 지속성이 무너지는 거잖아. 그것을 위반했습니다. 뭐를? 당신의 예측을. 그지? 그렇다 보니까 attracted your attention, 당신의 관심을 끕니다. 자, 여기 역사적인 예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거에 뭐 예시가 들어가겠지. 자, 그러면서 right after, 직후지, 직후. 뉴욕시가 그 elevated train 하면 높여져 있는 기차니까 이게 고가철도다. 고가철도 운행하는 것을 멈춘 직후에, 뭐 하기 위해 멈춘 게 아니라 이거는 이거 운영하는 것을 멈췄으니까 ing지. 운행하는 것을 멈춘 직후에 사람들은 called the police. 경찰에 전화했습니다. In the middle of the night, 그 한밤중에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야? claiming, 주장하면서 뭐라고? 뭔가가 그들을 깨웠다고. 그지? 뭔가가 그들을 깨웠다고 주장하면서 한밤중에 전화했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안, 운행 안 해. 기차가 운행 안 해왔는데 갑자기 한밤중에 전화해가지고 아, 뭔가가 깨웠어요 이러는 거야. 그러면 그들은 뭐냐? They tended to call around the time. 그들은 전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략 그 시간 무렵에. 해놓고 이거 관계부사 when 들어가는 거야. 어떤 시간? 그래놓고 문법 체크해야지. 뭐 used to. 어떤 기차가 지나가고 했었던 뭐를 그들 apartment를 지나서 이렇게 지나가고 했었던 바로 그 무렵에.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기차가 운행을 안 한단 말이야. 그런데 매 그 시간에 이제 기차가 웅 갔잖아. 그때는 몰랐는데 아예 기차가 운행을 안 하니까 그 기차가 지나가던 그 시점에 어 뭔가 나를 깨웠어 이러면서 사람들이 뭐야, 경찰에 전화했다. 이거는 뭐 때문에 그렇지? 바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 predicting its continuation. 이 지속성을 예측하는데 그 지속성이 뭐야? 무너진 거지. 무너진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알아차렸다. 그래서 답은 어떤 소음이 멈췄을 때 바로 너는 그것을 알아차린다. 바로 일 번이 답이 되겠다. 자, 우리 어휘의 흐름 전체적으로 좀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어휘 좀 조심하면서 너희들 좀 하도록 하자. 오케이.